King Enterprise.
주식회사 킹엔터프라이즈는 문화예술, 전시 및 이벤트 대행, 공연, 콘서트, 방송 프로덕션, 음반 및 영상 제작 등 종합 문화 콘텐츠 멀티미디어 기업입니다. 그 무엇보다 고품격으로, 그 무엇보다 압도적으로 스테이지, 사운드, 라이팅, 에프엑스, 완벽한 시스템과 강력한 기획력으로 감동을 전해드립니다. 이것이 킹 엔터프라이즈의 확고한 임팩트. 킹미디어웍스와 킹엔터테인먼트 두 개의 계열사를 운영하여 연예인 매니지먼트, 스포테인먼트까지 최상의 운영 시스템으로 레코딩 스튜디오, 청조 시스템 스튜디오, 스포츠 트레이닝 센터를 자체 운영해 독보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두말할 것 없는 대한민국의 문화 비즈니스 파트너 킹엔터프라이즈.